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21일 수요일입니다. 매주 수요일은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추천 물건을 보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안산시 월피동에 있는 다세대주택 경매 물건을 서민들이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0 타경의 8121호입니다. 8월 12일 안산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월피동 493-4 호암 아트빌 201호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36.8제곱미터입니다. 토지 지분이죠. 토지 지분 11.12평 정도 되고요. 이 다세대 주택의 빌라의 전용 면적은 74.78제곱미터입니다. 22.62평 정도 되고요. 2007년도에 건축된 다세대 주택 빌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억 1,600만 원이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8,120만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8천만 원대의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권리 분석을 해보면요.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이 됩니다. 2011년 4월 11일이고요. 은행에서 약 6,600만 원 정도를 청구한 임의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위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4호선이죠. 지하철 4호선 한양대 앞, 한대 앞역이고요. 그 다음 역이 중앙역, 지하철 4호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잔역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산시청은 이곳에 위치해 있죠. 고잔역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죠. 네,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옆에는 지금 광덕종합시장 등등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월피동이 되겠죠. 이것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다세대 주택이 많이 밀집해 있는 아주 다세대 주택이 밀집해 있는 그런 마을이다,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곳에 광덕 종합시장이 위치해 있고 호암 아트빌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광덕중학교가 있네요. 광덕산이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그쵸? 네, 이렇게 돼 있죠. 주위 환경은 대부분이 아주 비교적 노후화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그런 빌라 다세대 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바로 옆에는 이제 신축해서 분양을 한 것 같고요. 한 것 같고, 지금 이 사진은 올 5월에 촬영한 사진이네요. 2021년 5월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네, 호암 아트빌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네, 비교적 아주 양호한 건물이죠. 외관도 지어진 지 오래되지 않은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이렇게 연수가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이 주택이 호암 아트빌이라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현재 최저가격 8천만 원대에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서민들 내 집 마련하기에 또 전용 면적이 이렇게 작지 않습니다. 적당히 큽니다. 그래서 충분히 생활하는데 뭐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건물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고요. 네, 옆에는 이제 건물 짓고 있었네요. 다 이제 준공되어서 분양하고 있죠. 분양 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호암 아트빌 1층 부분이 되겠죠. 네, 들어간 현관문도 아주 굉장히 뭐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럭셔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예쁘게 예쁜 문을 현관문으로 했습니다. 네, 전체적인 이제 이 도로의 모습이죠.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호암 아트빌 전체적인 전경이 되겠죠. 네, 1층 들어가는 이제 1층 주 출입구가 됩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평면을 보면은 네, 현관에서 들어가면 201호인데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 두 개. 이것도 뭐 작은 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도 작은 방이니까 방 세 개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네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완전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보면은 아주 깔끔한 주택이죠. 엘리베이터는 지금 설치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층이니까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많이 아주 필요한 건물은 아니겠다. 2층 입장에서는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주택이 지금 현재 되어 있습니다. 8천만 원대의 주택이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추천 물건을 보내드렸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월피동에 있는 8천만 원대의 아주 괜찮은 퀄리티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